여기는 처음 올라오네? 진짜 여기 건물만 탐만 해도 이박 삼 일 걸리겠다.
그러니까 마카오에서 몇 가지 음식이
아, 아까 애들 사람들 막 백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여기구나. 어, 슈퍼맨도 있고 다 있네.
밥 먹고 가보자. 일단 밥 먹자.
음.
배고프니까 배고프니까.
주문을 자기가 해주는 거야? 어, 어. 저 미드나잇이야. 미, 미치, 미치나이트인가 뭔가 그거잖아. 진작 여기 올걸.
맛이 없대잖아.
뭘 마시고.
현지인들이잖아.
그니까. 어떤 거 먹어야 돼? 여기도 있겠네. 싱가포르. 뭐야. 아, 그래?
佢話嗰度得唔到，佢咪
있네. 이거 두 개?
삼십이다. 와, 이것도 비싸다. 삼십이.
두 개, 거기나, 거기나.
헐. 하나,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아니면 이걸로 이렇게 먹던가. 아니면 이거만 먹던가.
아, 뭐, 딴 것도 먹는다며. 아, 이게 더 맛있잖아, 이거보다.
아, 그래. 그거 두 개 먹어, 그러면.
그거 얼마야? 육십?
육십, 육십사.
하다 우리 한 거.
要什么甜品？
어? Shrimp dumpling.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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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Here.
Here, three order.
아, order?
Only three.
아, 이거밖에 안 된다고 지금? 저거 안 된다고?
아.
这边有。
그럼 뭐야?
아, 지금 위에 문 연 지 얼마 안 됐지?
어. 그래도 지금 열한 시야.
근데 only sweet밖에 안 된대잖아.
아.
아, 저는 영화관은 그지 같아 먹어가지고. 아, 여기 겁나 짠데 맛있다는 마늘 퍼가지고. 저거 밥이랑 저거 팔십팔이네, 오빠. 죽이야?
어, 죽 같은데. 이건 뭔데?
이거 아니야? 국수 이런 거? 소네 치킨 hot spicy sauce. 오, 뭐?
뭐 여러 가지 들어있었던 거 있었다고 했잖아.
이게 어느 집이야?
한번 보자. 한번, 한번 보지 뭐. 아, 여기네. 이거, 이, 이거잖아. 봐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 대장금 있다, 야. 대장금. 저기네, 저거, 저거 아니야?
일단 그거 한식이 덜. 형 이런 거 좋아하잖아, 매콤 음식. 어?
응. 생선도 있고.
써봐, 거기. 왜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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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산물 막 살벌한데? 어. 이건 망하지는 않겠다, 야.
你干嘛这个多那个
여기?
여기야. 이거 아니야?
이거?
Noodle? 얘 beef 소고기 들어간 거고.
어.
Special noodle 이거는 뭐야? 코어 beef noodle. 이것도 소고기.
좀 매콤한 거 없나? 이거 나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먹어야겠다 진짜. 이거 오십오짜리 먹어 실패하면 어떡해.
그래, 오십오짜리 몇 개 종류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어? 아니면 이게 더 낫지 않나?
위에 이거 하나씩 이게 저번에 칠십짜리.
对吧？
아,
对，给我一百六十二
치킨이랑.
그래.
块，全部折了哈。
먹어 그럼.
一百一百六十二，这一
편육 같은 것도 있어 오빠.
二啊，三，再给我，哎，对对。
편육.
자기는 뭐 먹을 거야, 근데?
아, 난 이것도 못 먹어.
厨房里没给我打包，我才想起来啊！对对对，谢谢 啊。
맞네, 장조림 스타일이다.
哎呦，打包我那么多，吓死我了！
这是什么？
这是招牌全家福粉，这个。对。
아, 응.
啊？全家福七十，美女。我为什么忘了？哎呀，那个又叫我跟那盛米饭，在那里搞搞搞鬼。吃什么呀？
아, 이건 이거 라요.
这个
아,
아,
七十块。
저, 뭐, 그래, 딱 끝.
아니 얘는 맛있게 먹었다고.
谢谢。
예. 어디로 가, 이제, 그 다음.
出啊。
음, 아.
오빠 뭐 소꼬리 스튜 뭐 이런 것도 먹어?
나, 나 못 먹는 거 없다니까? 어우, 이거 좀 맛있어 보이긴 한다.
뭐야, 실패하지 않을 메뉴를 소고기 덮밥을 시켰더니 기내식인 줄 알았더니.
<laughs>
아, 여기 딱 냄새가 그 향신료야.
여기는, 음, 그렇지.
어, 나 저 하가우나 먹었으면 좋겠어.
어우, 침샘이 막.
새우 완탕면이야.
어. 이제 이, 이, 이 생선 이거 있잖아, 빨간 거. 이거 회로 샤브샤브 먹는데 회가 돼- 저, 저 생선이거든. 아무 맛이 안 나. 어, 와, 네. 어? 오!
뭔데? 마파두부?
마파두부 아니었어?
마파두부 먹을 거야? 먹어봐. 오늘 월급 들어왔는데. 마파두부집이 어딨냐면
응. 이, 이, 이거 아니야.
여기야.
마파.
시아오 아니야.
어.
시아오 시아오 시아오농 마 저기야. 마파두부 시켜봐.
아, 그래. 여기도 있잖아.
마파두부. 마파두부? 아니 마파 마파비 어 이거 먹어?
아, 뭐, 그래.
마파두부 먹어.
자, 얼마, 그러면 육십?
백십팔.
밥이랑 고기랑 같이. 이렇게 밥이랑 고기 안 먹어. 이 짤짤이 있잖아.
그니까
要什么饭呀，老板？
오십하고 육십.
바화, 바화.
豆腐啊，哦，豆腐。
여기 육십.
이거. 십. 아? 六十八啊，对不起。
你们是日本、韩国？
아야.
韩国。
이, 삼, 육, 칠, 팔 됐다.
好，谢谢。啊，没有了，你把那个 P P 拿过来。
다도 여기 아, 일단 받아가지고 저쪽 가서
어.
这个
아.
렌토와 현지.
자, 자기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아, 한 바퀴 더 돌아 돌아?
어?
아, 진짜 그럼.
어. 저것만 보면 되잖아. 그럼 다 둘러본 건데?
이거 잠깐만.
저 내가 끌게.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저 연기는 아는데?
근데 지금 언니 수입밖에 안 된대.
여기 뭐야?
어, 나 얘네 얘네 영어도 안 돼.
영어도 안 되고 중국어도 안 되고. <laughs> 얘는 일단 아니야. <laughs>
Black pepper 짝퉁 있다 그랬어.
Black pepper?
공항 면세 가면 있는 black pepper 짝퉁 있어. 그거나 먹어야 되겠다. 지글지글 철판에 밥과 고기, 김치를 모두 섞어서 먹는 여기는 뭐야? 뭐야? 이판원이 어딨어?
저기.
저기다. 이거 뭐 어디서 물려서 어디?
어, 사람이 점점 어.
칠십팔.
어?
칠십팔 파이 중국계 비싸네.
진짜 비싸. 그러면 백짜리
要不要加套餐？Set one, Set soup and salad.
숲?
Okay, ninety-eight.
구십팔이래.
아, 이거 돈 해서 추가돼서 구십팔 됐어.
아.
칠십팔에다 이십 추가됐어. 쌍놈 것들. 난 또 그냥 준다고.
자, 일단 저쪽에 가서 앉아 있자. 지디라고.
너무 또 친절하게 이거나 이거나 고르라고 막 그러길래 무료인가?
응.
이렇게 막 골랐는데 갑자기九十块, 九十八块 올라가서 이십. 삼천 원 아니야? 이십이면?
샐러드 삼천 원이야.